한국 최고의 엘리트만 모이는 한국금융관리공사. 그곳에서 칼퇴의 기회만 엿보고 있는 외계인. 모두가 일하고 있는 그 순간에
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인사하지 마.
지금 그녀는 왕따 신세. 무시하거나 말거나 제갈길 가는 미지의 그녀.
저거 오늘 나만 이상한 거 아니지?
명문대 출신으로 최고의 에이스였던 그녀는 갑자기 마우스 휠만 돌리고 폴더로 하트를 만들고 그녀만 따시키고 모두 식사하러 가도
와, 씨. 와, 이거 사람이 할 짓이 아니네. 융유리 이거 어떻게 버텼냐?
고문 그 자체.
아, 집중해 죽겠네.
엉덩이 쭉 빼고 스트레칭.
어디 불편해?
아닙니다.
에이스가 일도 없이 가만히 있으려니까 고역이지.
아닙니다.
아니긴 얼굴에 다 쓰여 있는데. 어떻게 간단한 일이라도 하나 해볼래?
바로 짭짤한 인생의 쓴맛 같은 소금 먹기.
다 했냐?